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오늘도 기쁨의 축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어, 말씀을 나누는 데 있어서 오늘도 예배를 준비하고 또 차량 운행을 해주시고 많은 분들의 수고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수고를 또 기쁘게 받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고, 형편이 안 되는데 아, 내가 오늘 여기 와야겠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런 염려, 뭐 건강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물질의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또 하나님께서 크신 복으로 책임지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사실 그 설교 제목으로 잘 택하지 않으려고 하는 제목이에요. 왜냐하면 이 제목이죠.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굉장히 좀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한 부분을 참 많은 부분을 생각하게 되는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인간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럽게 이 삶이 끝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럽게 삶이 끝난 사람의 이야기다. 아니, 어떻게 보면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는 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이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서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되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과 무려 자그마치 삼 년을 동행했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사람은 제자들 중에도 가장 출중해서 이 돈궤를 맡고 회계를 맡을 만큼 똑똑할 뿐만 아니라 아주 뛰어난 인물이었다는 거죠. 사리 판단도 분명하고, 그런데 이상한 선택을 했어요. 잠시 후에 이 말씀들을 나눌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설교했던 인물이 있죠. 바로 베드로의 이야기. 베드로가 칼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유다도 칼을 뽑았어요. 베드로는 다른 사람을 향해 칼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자기 자신을 향해 칼을 뽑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을 죽여서도 안 되지만 자신을 죽여서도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 목숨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것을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의 모든 운명과 삶은요, 예수를 믿는 이들은 물론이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모두 다 어떻게 되느냐? 주님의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유다처럼 스스로 자기 인생을 결정해버리면, 자기의 삶을 결정해버리면, 그러면 세상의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좀 제대로 못 살았는데 아, 자기 생명을 스스로 정리했어. 그래서 망자를 대접하는 게 이 세상의 관례처럼 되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죠. 아, 뭐 염치를 좀 알아. 어, 자기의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책임을 졌어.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전쟁에 패하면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 책임을 지는 그런 행위들을 해왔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걸 통해서 봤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사실 이런 영향을 안 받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작금의 어떤 문제들이 있는 이들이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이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죄로 따진다면 세상의 모든 인간은 다 그렇게 죽어야 돼요. 왜 그래요? 온 우주를 통틀어서 가장 커다란 죄를 찾는다면 그 죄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바로 그 죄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반한 죄다, 이렇게 알려줘요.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타락해버린 이 엄청난 죄를 지었는데 인간들이 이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것이죠. 만약 그런 식으로 해서 스스로 책임을 지고 자기 목숨을 그렇게 끊는 것이 된다면은 인간이 아무리 수많은 목숨을 가지고 있고 그 수많은 목숨을 다 끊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갚는다고 해도 어림도 없는 거죠. 인간이 어떻게 자기의 죄를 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인간은 조금도 자기의 죄를 갚을 능력이 없는 존재예요. 타락하고 부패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바로 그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인간을 불쌍히 보시고 주님께서 스스로 이러한 인간의 죄값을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주님의 용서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펼쳐놓고 주님의 이 사랑 안으로 들어가면 때로 밤을 새우게 돼요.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무한하구나. 거기서 내가 다시 인생을 살아갈 용기를 얻고 새 힘을 얻는 거예요. 주님이 용서하셨어요. 아멘. 주님이 이 세상을 용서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사, 세상을 사랑하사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이 고난주간처럼 주님이 그 고난을 당하심으로 용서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용서가 위대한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는 서로의 의견이 안 맞으면 사람들끼리 충돌이 일어나요. 개인적인 싸움이 국제적인 싸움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 전쟁은 우리 속에도 일어나요. 내 속에서 전쟁은 어떻게 시작되는가? 내가 나 자신을 용납할 수 없어요. 내가 나 자신을 동의할 수 없어요. 그럴 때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바로 내 속에서 엄청난 갈등, 이 전쟁. 그리고 이 전쟁의 결과로 사람들은 자포자기하거나 우울증에 빠지거나 아니면 오늘 유다처럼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일을 하고 말아요. 결국 파멸로 끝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이 유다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예수님께서 정죄되심을 보고, 예수님께서 정죄됨을 보고 죄로 정해지는 거예요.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사 절 이르되 내가 무죄한 죄, 피를 팔고, 정확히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어요. 예수님 죄가 없다는 거예요. 이때 알은 거예요? 그 전에 알은 거예요? 그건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것은 유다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정확한 관점이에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그러니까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이제 내가 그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이제 회개하고 참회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면서 이걸 내놨어요. 이 돈을 갖다 줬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여러분, 악한 자들은 악을 그대로 갚습니다. 절대로 참회할 때 악한 자들에게 가면 안 돼요. 돌이키고자 할 때 악한 자들에게 가면 안 돼요. 여러분, 뉘우치긴 했지만 잘못 찾아간 거예요.
주님께로 나와야 돼요. 할렐루야. 주님께로 나와야 돼요. 주님을 기다려야 돼요. 요즘 세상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사람 앞에 가서 사죄하라. 물론 해야지요. 그러나 여러분, 사람 앞보다 먼저 가야 되는 게 하나님 앞이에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가야 돼요. 이 똑똑한 가롯 유다가 이렇게 무너지고 마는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 이 정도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은 참 비루한 인생처럼 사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베드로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와 그리고 뭐예요? 제자들. 차라리 가롯 유다와 베드로가 뒤바뀌어야 되지 않아요? 세 번씩이나 주님을 모른다고 막 그런 인간은, <laughs> 여러분 세상을 보면 그런 인간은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거꾸로 거꾸로 됐죠. 처참하게 자기 자신을 용납할 수 없는 그 아픔으로 울고 막 그래도 여러분 베드로가 무엇을 했어요? 주님의 사랑 안에 있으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배반했어. 그렇지만 나는 후회해. 막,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베드로가 주님 앞에 문제를 가지고 나온 것처럼 우리도 가지고 나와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이 가롯 유다처럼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스스로 해결하겠다고 사람을 찾아가면 안 돼요. 가롯 유다가 좀 기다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주님에 대하여 조금 더 기다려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기다리지를 못해요. 자꾸 세상도 하나님 없이 문제 해결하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어떻게든지 인간의 속에서 역사해요. 가롯 유다 속에 사단이 들어갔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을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이렇게 돼요. 마귀가 어떤 존재라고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요한복음 사십팔 장 사십사 절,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러니까 요, 이 가롯 유다의 마음 속에 사단이 들어간 때부터 이 가롯 유다는 이미 뭐예요? 죽은 것과도 같아요. 살인을 그에게 이미 시작한 거예요, 마귀는. 그런데 그, 그것으로 예수님을 죽는 데 내어줬던 거죠. 그런데 그가 뉘우치는 순간 결국 그 칼이 자기를 찌르고 만 거예요.
마태복음 오늘 본문을 보면 칠 절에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사 절은 예수님이 이 사람에 대하여 말씀해요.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고 있으면 조금 이해할 수 없는 본문들이 바로 이 구 절과 십 절에 나타나고 있는 내용이죠. 물론 앞쪽에 나오고 있는 이 육 절의 내용, 은을 거두고 이것이 핏값이다, 성전에 두는 게 옳지 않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의논한 다음에 나그네의 묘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요즘으로 얘기하면 무연고자예요. 어디서나 막 죽은 사람을 묻기 위해 만든 바로 그 무덤이라는 거예요. 이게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는데, 이것이 사도행전 일 장 십구 절에도 나오는 내용이지만 구약 성경에 있는 내용을 인용하게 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어떤 부분이냐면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내용이 있는데 그 중에 육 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다시는 이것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칭하지 아니하고 살육의 골짜기라 칭하는 날이 이를지라. 그것이 스가랴 십일 장으로 또 가면은 스가랴 십일 장 십 절로 십사 절의 내용이 있는데 십삼 절에 이 내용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준가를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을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밭을 샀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 응하여질 때 내용은 뭐냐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인신제사를 드려요. 바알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면서 이 잘못된 길을 갈 때 여기를 살육의 골짜기 그렇게 칭할 날이 올 것이고, 또 이곳이 어떻게 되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자들을 이제 처벌하실 때에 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두 개의 막대기를 꺾게 지시하셔요. 하나는 은총, 하나는 하나님과의 연락. 이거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서로 통하게 되는 거죠. 이걸 다 꺾어버리게 하세요. 이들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유래를 오늘 본문에 여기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말씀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절대 끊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베드로와 같이 내가 못나고 미련하고 보잘것없고 후회하고, 참 여러분 베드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을 그렇게 하고 떠나는 거 얼마나 스스로 참 구차하고 이 그런데 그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이 세상에 여러분 잘난 인생은 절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인생이, 모든 눈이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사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인간 세상은요, 이 사도행전에 내려가면 이 부분이 이렇게 십팔 절 십구 절에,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와요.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오늘 성경의 본문의 팔 절에 나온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바로 그 왜 피밭입니까? 결국 피를 흘리고 마는, 하나님을 떠난 이러한 살인의 영에 사로잡혀 사는 인간들의 해결 방법은 결국은 세상을 피밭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걸 바로 세운다 저걸 한다 하면서 하는 일들은 결국은 다른 사람들을 치고 죽이고 무너뜨리는 거죠. 유다는 그렇게 주님의 사랑에서 떠났습니다. 그 결과 스스로 죽음을 택하고 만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위해 그 모든 생명과 그 모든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그 몸으로, 온 몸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담당하시고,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주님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주님께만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이에요. 주님의 사랑만 있으면 죽을 사람도 살려내게 돼요. 할렐루야. 우리 잘 부르는 복음성가, 요즘 젊은이들이 부르는 오직 예수뿐이네, 이런 곡이 있어요. 그죠? 예수님밖에 없어요. 내 인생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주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분이에요. 여러분 내 속에서 분쟁, 막 격동, 알 수 없는 것들이 막 일어나고 여러분들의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자신이 용납할 수 없고 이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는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내가 진정 평화를 위해 살아가요. 세상은 어디에나 싸움과 분쟁이 가득해. 처음 학생들이 나와서 순결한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다가 직장 일선에 들어가면 막 거기서 소용돌이 치는 데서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다시 사회에 진출하고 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들이 싸우면서 서로 다치고 힘들어하고 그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까지 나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을 우리 주님께서는 분쟁과 싸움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찬 곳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세상 사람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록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을 위한 삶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를 위한 삶이 맞아요. 그런데 진정 우리를 위한 삶으로 사는 방법이 뭐냐 하면 주님께 나의 삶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의지, 나의 모든 것, 그것이 바로 순종과 복종이 되는 것이죠. 이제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원천적으로 분쟁이나 싸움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의 사랑만이 우리 가운데 있고 이 사랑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야 할 것이기 때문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도 오직 주님의 사랑밖에 없어요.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갈 것도 오직 주님의 사랑밖에 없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의 앞길인 것이죠. 이 세상이 피밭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비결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사는 유일한 그 방법뿐임을 믿으시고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세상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힘들어하지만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들고 어려움을 주는, 아니 우리의 직장과 사업과 일터 한 복판에서 수없이 일어나는, 그리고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계층 간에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과 어려움들이 오늘도 뉴스를 장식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아픔과 어려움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화의 복음, 주님의 뉴스를 들고 나아갑니다. 오늘도 직장과 사업장과 일터와 학교와 어떤 곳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와 그 사랑의 뉴스를 전하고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피밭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의 터전이 되게 하는 주의 자녀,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심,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 나라 위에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